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금일 어, 벌써 이번 시간 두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일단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오늘은 휴장일입니다. 이에 따라 요즘같이 참으로 답답하고 어려운 그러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장기 투자에 따르는 이념과 그리고 개념을 가지고 있으며, 아, 정말 흔들리지 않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 즉, 아, 정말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아, 정말 그 누구보다 정말 단단한 멘탈과 아, 그와 더불어 정신력을 가지고 현재 성공적인 주식 투자 길로 진입해 나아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삼성전자라는 종목 구만 육천팔백 원, 아, 코로나십구 사태와 더불어 아, 주식시장이 십만 전자를 갈 것 같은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아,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가면서 주가는 하염없이 하락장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요 근래 들어 등하락의 편차를 보이며 상승과 하락장이 지속적으로 반복이 되고 있는데요. 아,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현재 세계 글로벌 아, 금리 인상에 따르는 여파와 그리고 이제 미국과 중국이죠. 아, 제가 바로 뒤에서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이 미국, 미국과 중국의 패권 경쟁 싸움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 그리고 에스케이하이닉스에 아, 정말 적지 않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미국과 중국의 국기가 보여져 있고요. 그와 더불어, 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에는 당황한 아, 기색을 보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러한 주식시장 속에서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만큼은 정말 일반 개미 투자자와는 달리 차별화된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감에 따라 일반 개미 투자자, 즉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갈 수 있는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따라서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가 될 수 있는 주식 투자, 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시황과 업황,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래 전망치를 세부적으로 샅샅이 분석을 함으로써 아, 특히나 내재적인 가치, 즉 미래성이 있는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지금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이 문제입니다. 이 미국과 중국의 반도체, 아, 갈등 속에 볼모로 좀 잡혀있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 중국은 반도체 사업에서 여전히, 아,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시면 중국 공장, 아, 지금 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공장이, 어, 상당히 많이, 어, 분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은 우리가 추정하는 삼성전자 좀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어, 이제 시안 공장에는, 어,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낸드 플래시, 어, 많이 들어보셨죠? 이 반도체 공장에 따라 이 낸드 플래시 공장과 현재, 어, 지금 이제 우시 공장이죠. 아, 우시 공장이 아니라, 아, 예, 여기 있습니다. 수저우 공장. 네, 잘못 말씀드렸어요. 시안 공장과 수저우 공장, 이렇게 후공정과 낸드 플래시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방금 말씀드렸던 우시 공장, 그리고 충칭, 다롄, 요렇게는, 아, 지금 에스케이 공장이, 어, 구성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이러한 이제 중국 반도체 산업은, 어, 미국 압박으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어, 상당히 많은 부분의 요소적인 부분, 즉 생산과 판매가 모두 막힐 것이라는 위기에 처해져 있습니다. 아, 특히 미국 정부는 중국에서 이 마이크론의 반도체 판매를 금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입장에서는 그 공백을 메우지 않게 해달라고 현재 정부, 아, 즉 한국 정부에 요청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왜? 나라 간에 지금 싸움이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는 기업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부에서 실마리를 풀어줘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아, 그와 더불어 이제 미국에 따라, 아, 지금 윤석열 대통령과 워싱턴 방문 이후에, 아, 수많은, 어, 사업들이, 어, 진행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국의 강력한, 어, 이러한 이제 반도체 시장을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를 지속적으로, 어, 강요를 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요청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이렇기 때문에 이제 미국에서는 조 바이든 대통령에 따라 핵심 기술을 확보하고 경제적 압박에 대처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을 조금은, 어, 좀은 이제, 어, 좀 느슨하게, 어, 풀어줄 수 있는 그러한 방안을 좀 찾도록 보안 심사를 진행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러한 상황에서, 어, 마이크론 입장에 따라 중국 시장은 매우 중요하다. 미국에서도, 어, 중국은 장-, 당연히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만큼 어떻게 보면 이 마이크론이 중국 시장에서 삼백팔억 달러를, 어, 매출을 끊어놓을 정도로 대략적으로 이십오 퍼센트를 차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패권 경쟁 싸움이 길게 가지는 않을 것이라는 그러한, 어, 전망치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전망치는 뭐 전망치일 뿐, 어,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가 아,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어, 이러한 이제 전망치에 따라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이재용 회장은 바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공식적으로 공표를 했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에 투자를 하고 계시고, 아, 제 방송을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들은 아시리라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공삼공, 즉 이천삼십 년이면 앞으로 칠 년 후입니다. 칠 년도 남지 않았는데요. 이에 따라 시스템 반도체 세계 글로벌 시장에 따라서 일 위를 만들어가겠다. 그에 따라 십만 전자는 구사하고 십오만 전자, 이십만 전자를 향해서 갈 수 있는 미래 전망치가 높은 회사를 만들어가겠다라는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어, 어떻게 보면 미래 전망치는 맞출 수는 없습니다. 이에 따라, 어, 주가가 조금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어, 열심히 장기 투자를 이행해 간다면 저는 반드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인프라 시스템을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마찬가지입니다. 일반 개미 투자라, 투자자로서 현재 수량을 모아가고 있으며 장기 투자 이행해 가고 있습니다. 아, 그와 더불어 에이아이 시스템 반도체, 아, 시장 또한 상당히 긍정적으로, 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요. 이미 목표치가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따라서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봤을 때 이십육 점 오 퍼센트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그러한 전망치가 새롭게 나왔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아, 주가의 하락은 줍줍의 기회이며 이 기회를, 아, 잘 살려가는 사람만이, 아, 저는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